아니면 만 원 주려고 했는데 삼, 오만 원을 잘못 줬든 이불킥은 손님이 하시는 거고. <laughs> 고프로 카메라 배터리 두 개랑 그 충전기 그거를 잃어버렸어요. 어이 깜짝이야. 어 놀래라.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놀래라. 사나이님들 안녕하세요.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오늘은 삼월 십삼일 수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오 분입니다. 어, 일단은 문제가 좀 있어요. 아, 제가 이게 충전, 휠 충전을 꽂아놨는데 충전 다 됐겠지 해서 빼서 보니까 충전이 안 되고 있었던 거예요. 빨간불이 들어와 있고. 그래서 아 이게 뭐지 해가지고 일단은 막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다시 충전이 돼가지고 꽂았는데 아 시간이 점점 늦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떡할까 하다 충전 꽂고 있다가 일단은 한 팔십삼 퍼센트까지는 채웠습니다. 채워가지고 콜을 잡고 일단 나왔는데, 나와서 전원을 다시 켜니까 이게 다시 그 빨간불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렘넌트님한테 연락해가지고 확인을 해보니까 이게 충전이 두 개가 돼야 되는데 하나는 하나가 좀 더 높은 거예요. 충전 그 충전된 배터리가. 그래가지고 아, 이걸 맞춰야 되는데 지금 일단 제가 나와가지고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없어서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러니까 하나는 뭐 칠십일이면, 아니, 하나는 팔십일이면 하나는 칠십팔, 이렇게 해서 한 삼 볼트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일단은 제가 콜을 잡고 나와버린 후에 알게 된 사실이어가지고 상황을 봐서 도저히 이게 운행이 안 된다고 하면은 뭐 복귀하는 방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고요. 자, 지금 일단은 여기서 콜을 먼저 잡았습니다. 여기 대구노수에서 그 화성 장지동 가는 콜 잡았고요. 어, 더 늦게 출발하면은 콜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스타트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사나이님들 첫 번째 콜로 장지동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 같이 여행 떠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첫 번째 콜 장지동으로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짐만 좀 꺼내겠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오십육 분이고요. 저는 여기 정자동, 아니, 장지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낮에 일하다가 손을 좀 다쳐가지고 대일밴드를 붙이고 나왔는데 대일밴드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여기 바로 건너편에 다이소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이소 가서 대일밴드 좀, 좀 사서 붙여야 될 것 같습니다. 운전을 못하겠어.
상품의 큐알코드를 스캔해주세요.
다이소 온 김에 또, 또 샀어. 펜을 또 사버렸어. 터치펜이 고장났거든요. 온 김에 싹쓸이. 어, 좀 전에 좋은 콜 있어서 딱 눌렀는데 안 잡혔어. 일단은 대일밴드 하나만 좀 붙이고, 지금 천안 가는 게 하나 떠 있거든요. 방교동에서. 이게 오만 원에 떴다가 오만 오천 원까지는 됐는데 육만 원 되면 제가 잡을 거예요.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아홉 시 구 분이고요. 저는 대일밴드도 붙이고 이거 터치펜도 네 개나 더 사고, 혹시나 제가 길에서 만나서 터치펜 필요하신 분 있으면 드릴게요. 얘기해 주시면. 자, 그래가지고 나오자마자 바로 콜을 잡았습니다. 어, 천안 가는 콜이고요. 손님하고 거리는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걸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손 시려. 사장님들, 그러면은 두 번째 콜은 천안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사나이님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어, 지금 시간은 열 시 이십 분인데요. 아, 제가, 아, 망했어요. 아, 지금 카메라, 고프로 카메라 배터리 두 개랑 그 충전기가 있거든요. 제가 갖고 다니는 거. 그거를 잃어버렸어요. 아, 어디다 빼먹은 거지 도대체? 암튼 그래가지고 일단은 콜을 잡았거든요. 콜은 잡았는데 이게 지금 천안 신방동에서 성북구 가는 거예요. 성북구 하월곡로? 모르겠어요. 그냥 일단은 잡고 봤어요. 근데 이거 잡고서 이제 막 배터리를 찾는데 배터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떻게 어떻게 하는데 또 하나 콜이 떠가지고 십사만 얼마짜리가 뜬 거예요. 인천 가는 게 정자동 경유 한번 했다가 그래서 그걸로 갈아탈까 하다가 아, 배터리 때문에 막 정신없어가지고 그냥 그거는 포기하고 그냥 요거 잡아놓은 걸로 가기로 했습니다. 아, 너무 아까워요. 십사만 얼마면은 정말 나이스한 금액 아니에요? 인천 가는 건데 경유지도 가는 길에 한번 딱 경유하면 가면 되고, 운행 시간이 한 시간 사십 분인가 찍혔던 것 같았는데 한 시간 사십 분에 십사만 원짜리 콜이면 나이스죠 뭐. <laughs> 아무튼 근데 그거는 못 잡았고, 자, 저는 여기서 일단은 성북구 가는 걸 잡았고요. 손님하고 거리는 이 점 칠 킬로미터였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가고 있고, 갔다가 손님한테 가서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쉽다. <laughs> 자, 요거 일단 진행을 하겠습니다. 배터리는 진짜 못 찾는, 없은 것 같아요. 다시 차에도 갔는데 차에도 없고 어디서 빠졌는지 알 수가 없어요. 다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성북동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오십칠 분이고요. 여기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동덕여자대학교 근처네요. 손님이 이게 십만 팔천 원짜리 콜이었는데 십일만 원 줬어요. 이천 원 팁이 됐네요. <laughs> 조금 아쉬운 거는 방금 제가 콜을 하나 잡았거든요. 거기 반월동 내려가는 콜을 육만 원짜리를 하나 잡았는데 상황실에서 전화 와가지고 손님이 캔슬한다 그랬다고, 그게 오만 원부터 올랐던 건가? 하여튼 아마 그랬을 거예요.
아, 콜 잡긴 했는데 그래서 그거는 캔슬 됐고, 지금 콜을 하나 잡았거든요. 설치가 어디야? 동대문 경희대학교? 아, 그렇게 멀진 않네요. 삼 점 육 킬로미터 찍히는데 신봉동 가는 콜입니다. 일단은 손님하고 한번 통화를 해보고 이동을 해볼게요. 아, 금액대가 조금 아쉽기는 하네. 시동이 안 꺼졌나요? 네, 꺼냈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아, 방금 내려온 대로 올라갈게요. 네, 들어가세요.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오십팔 분이고요. 저는 여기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마땅히 잡을 만한 콜은 없어요. 아, 저 모습이 되게 좋아 보이네요. 그 어머니인데 손님이랑 온 게 어머니인데 아들이 나와 있었어요, 주차장에. 그래서 엄마 모시고 이렇게 딱 팔짱 끼고 들어가는데 엄청 좋아 보이네. 남자도 제가 봤을 땐 대충 봤을 때 이십 대 중후반은 되는 것 같은데 아닌가? <laughs> 되게 좋아 보였습니다, 모습이. 자, 일단은 여기서는 콜이 없네요. 수지구청 쪽으로 일단 나가면서 콜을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수지구청 쪽으로 일단 나가면서 콜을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네 콜밖에 안 타가지고 더 타야 됩니다. <laughs> 어제도 망했고 그제도 망했고 오늘은 안 망하고 싶습니다. 자, 일단 수지구청으로 한번 가보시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한 시 사십구 분이고요. 거의 한 시간 가까이 죽었어요. 그러다가 그냥 여기 저희 동네 쪽은 아니고 수원 조원동 쪽 들어가는 콜 하나 잡았습니다. 어, 손님 바로 저희 건너편에 있나? 건너편에 있네요. 일단 한번 장안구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스마트 맞죠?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아, 천백, 천면에 매일 보고 있어요, 영상.
<laughs> 안녕하세요. 아, 진짜요? <laughs> 감사해요.
하나 물어볼 거 있어요.
아, 네.
장거리 많이 타시잖아요.
네.
저는 카카오랑 티맵 두 개밖에 안 하는데 장거리가 그렇게 많이 안 나오잖아요, 이렇게.
네.
근데 장거리 뭘로 많이 타셔요?
네. 맞춤 걸어가지고. 저는 지금도 맞춤 열세 개 걸어놨어요. 수원, 과천, 군포 뭐 해가지고 오산, 의왕, 평택, 화성. 아, 죄송해요. 제가 지금 콜을 잡아가지고 <laughs> 가보겠습니다.
예, 콜 잡았어요, 그러면? 아.
어, 삼만 원 주시면 되세요. 여기다가 주차해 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손님 차에서 주무시면 안 돼요. 네, 들어가세요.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두 시 삼십육 분이고요. 어, 지금 여기 조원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하기 전에 경유가 있었는데, 아, 계속 그거 뭐라고 하더라? 가는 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비 찍어달라고 알려줬는데도 막 내비도 이상한 데 불러줘가지고 결국에는 경유가 한 군데도 아니라 두 군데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완전 삥삥 돌아가지고 한 십오 분이면 올 수 있는 거 삼십 분 만에 온 거예요. 아, 짜증난다 이러고 있다가 경유비 받았는데 만, 만 원만 더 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삼만 원 이렇게 갔는데 칠만 원 받았어요. <laughs> 칠만 원. 자, 이게 처음에 이렇게 경유지가 있는데 막 첫 번째 막 주소 이상한 데 불러줘가지고 막 돌다가 가고, 두 번째는 안내를 해줘야 되는데 안내를 안 해줘가지고 저는 내비 따라 <laughs> 가고 있다가 갑자기 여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턴해가지고 또 다시 되돌아갔다가 또 오고 그래가지고 아 이거 경유비 발생된다고 얘기하니까 아 여기서 줄 거라고 그러고서 그 사람은 또 내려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남은 사람만 진짜 마지막에 내리는 사람만 벙쪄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자, 완전 뻗어 있어가지고 경유비 도착해가지고 경유비 만 원 더 주셔야 된다고. 근데 막 제가 씩씩거리고 있었거든요. 막 아 막 이렇게 짜증 부린 건 아니고 씩씩거리고 있었는데 오만 원을 더 줬어요. 그래서 칠만 원을 받았습니다. 이거 완전 새 돈인데? 돈도? 완전 쎄뺑 돈이네? 새 돈을 엄청 뽑았나? <laughs> 아 이러면 목표 금액을 빨리 찍을 수 있겠는데 한 콜만 더 타면 되겠는데 삼만 원짜리로? 근데 콜이 없다는 게 한 장이에요. 이거 완전 나이스다. 뭐 그 사람이 미안해서 줬는지 미안해서 더 줬는지 아니면은 만원짜리 줄라 그래서 만원짜리 세 장을 줬는데 이게 오만원짜리 된 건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저도 그냥 거기 너무 어두우니까 받고 와서 이렇게 나와서 이제 헬멧 쓰고 뭐하고 뭐하고 다 하고 나서 이제 지금 멘트 치면서 보니까 칠만 원인 거야. 지금 다시 돌, 돌아가서 돌려주기에는 너무 멀리 왔어요. 제가 지금 여기 가는 길에 혹시나 맞춤 콜이나 콜이 뜨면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없을 것 같죠 콜이? <laughs> 두 시 사십 분인데 와 이렇게 콜이 확 떨어지나? 여긴 송죽동이거든요 지금. 아 그래, 아까 전에 거기도 진짜 없긴 했어요. 어이 깜짝이야. 어 놀래라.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놀래라.
저번 구면이에요, 저희.
아 진짜요?
네.
아 놀래라. <laughs> 어느 거요?
탈트님 차에 실었던, 탈트님 차에 실었던 휠이에요.
어 언제요?
여기 수원 쪽이었나?
예.
백원, 백원호수 거기 갔었어요. 제가 데리러.
어, 어, 예, 어 멘트하다 너무 놀랬네.
같이 넘어가시죠. 아, 죄송해요.
<laughs> 아 아니 아니요.
아, 놀래키려고 한 건 아니.
아 그때 그때 저 데려다 주셨었구나.
네, 팁도 주셨잖아요.
그죠? 저는 아 저는 무조건 팁드려요. <laughs> 어우 추워라. 이거 한 콜만 더 타면 만 육천 포인트라고 치면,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세 시 이십구 분이고요. 저는 여기 오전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청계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맞춤 끄고 뭐 콜은 이제 없겠죠. 아까 그 구독자분이신데 예전에 제가 수원에서 집에 올 때 대리를 불렀었거든요. 그때 대리운전을 해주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싸늘하다. 어? 큰일 났다. 장갑 안 껴졌다.
안돼 안돼. 저희 혹시 들어가셨나요? 아, 제가 트렁크에서 장갑을 하나 안 꺼낸 것 같아가지고 혹시 가능하면 문만 한 번만 좀 열어봐 주시면 안 될까요? 리모컨으로 한 번만. 잠시만요. 아, 여기 있다. 아, 제가 닫겠습니다. 네, 지금 닫혔어요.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laughs> 장갑 찾았다. <laughs> 아씨, 깜짝 놀랐네. 아, 맨날 주머니 넣어놨다가 요즘에 어떤 구독자분이 얘기한 거예요. 장갑을 주머니에 넣어, 넣어놓게 되면은 내가 타고 내릴 때 떨어질 수가 있다. 그래서 내가 자주 잃어버렸거든요. 그, 그, 그니까 휠 놔둘 때 거기다 같이 놔둬라. 그러면 안 잃어버린다 그랬는데 <laughs> 지금 잃어버릴 뻔했어. <laughs> 저 막 멘트하고 있는데 갑자기 아스팔트 사나이님 <laughs> 너무 놀래가지고 <laughs> 근데 얘기 나눠보다 보니까 저 그거 운전을 해서 오셨던 분이더라고요, 저희 집까지. 그래가지고 제가 수원에서 저희 처형네가 거기 살아가지고 가끔 마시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 저희 집까지 해줬는데 팁도 주셨다 그래서 아, 저는 무조건 팁은 드립니다 <laughs> 그랬죠. 그래서 막 이런저런 얘기하는데 그분이 이제 금왕 쪽인가? 어, 금왕 쪽으로 이사 가신다고. 그래서 와, 부러워요. 콜지로 이사 가서 이랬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막 얘기 나누다가 이사 가고 나면은 홀인원 대리운전으로 옮기신다고, 제가 옮겨, 옮기라고 얘기도 했고 옮기신다고도 얘기했으니까 오시겠죠. <laughs> 그래가지고 일단은 오전동에서 여기까지 왔고요. 지금 여기 기사님들이 한 열 분 계시는데 콜이 안 뜨네요. 지금 여기 오면서도 보기는 했는데 아까 전에 평촌 쪽에서 산 내려가는 게 오만 오천 원? 요거 하나밖에 안 뜬 것 같았어요. 콜이 안 뜨는 것 같고, 저는 여기서 오늘은 마무리하고 어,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안 내려간 거, 천안에서 다시 올라온 거 십만 원 넘는 콜, 뭐 인천 가는 거 십사만 원대도 있었지만 그래도 이거 서울로 들어온 게 더 잘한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에 아까 전에 뭐 만원, 만원 경유비에 사만 원이 팁이 됐든 아니면 만 원 주려고 했는데 삼, 오만 원을 잘못 줬든 이불킥은 손님이 하시는 거고 <laughs> 저는 뭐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냥 뭐 가끔 이런 경우 있지 않아요? 진짜? 저도 예전에 한번 이런 경험 한번 있었는데 돈을 더 줬는데 팁이라고 더 줬는데 그게 이천 원이었나 막 이랬던 적도 있고, 근데 재미난 일이 좀 많이 있긴 했었는데 오늘도 그 중에 하나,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사나이님들 이렇게 오셔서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신 김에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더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할게요. 끝까지 함께 가요. 안녕. 고고!
에이요 친구, 저 여자 좀 봐. 엉덩이 신난 거 봐. 자꾸 깜찍해. 오늘 물 좋네. 내 스타일이네. 여기 아가씨들 모두 다 매끈해. 이리로 와봐, 내 손을 잡아. 두려워 마라, 신나게 놀아. 섹시한 like it, 네 허리 like it, 상큼한 like it, 귀요미 like it, that that that's my.